선생님 최근에 네. 유튜브 보니까 모태범 네. 축구도 하던데요? 모태범? 나못택동원 알아 왜못태범 사진 보여드릴까요? 네 봐봐요 어? 이 사람? 좋은 일 있겠어. 지금 보여주신 사진에 보면 얼굴이 빛이 나. 환해져. 이게 좋은 일이 난다고 지금 애기씨가 막 옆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거든? 오이 사람 진짜 좋겠다. 이 사람 장가 간대요. 오 어, 진짜요? 이 사람 장가 갔어? 안 갔을걸요? 안 갔어? 네. 그럼 이 사람 장가 간대. 아빠 된다 그래요. 아빠 된다는 거는 뱃속에 아기가 있거나 아니면 지금 결혼 준비를 하거나 근데 이 사람 조만간에 갈 일이 있어. 장가 하기 <laughs> 얼마였는데. 맞지? 장가 <장가하기> 가기 <laughs> 얼마나 힘든지 알지? 준혁아, 그제 너무 부러워요? 너무 부러워요? 아, 아니 <laughs> 초등학생이 너무 부러워하면 안 되는 거 아니니 너? 상대편 어. 어때요? 장 대표? 네. 그냥 그래, 예뻐. 나 남의 마누라 예쁘다고 해야지, 뭐 못생겨 할수 없지 않니? <laughs> 맞지? 예뻐, 어. <laughs> 진짜 뭐 공개적으로 못해 했대? 네. 근데 걔는 아니래. 얼굴이 지금 빛이 나 얼굴에 빛이 난다는 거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연분. 100년 2년법이 지금 들어왔거든요. 어, 이 사람 올해 지금 장가간다는 소리 나와요. 스피드 스케이팅 메달 딴 주방. 맞아요. 맞아요 그렇죠. 가 대표야? 네. 진짜? 국가 대표. 못해본 아시는 분. 손좀 들어 봐. 네, 다 알죠단네 다 나만 모르고. 아요 네, <laughs> 어. 막 아, 얼굴이 반질반질반질하네. 반질반질 네, 그래서 어? 연애 했었 해는 거서그아 걔는 아니고 그거 말고 진짜 여자가 있어, 진짜 배우자가 있어. 되게 조신한 여자야. 그러니까 일반인 같아. 그러니까 막 얼굴이 드러나 있는 사람이 아니라, 근데 아무튼 이 사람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지금. 빨리 맘마저 잡서 어, 신경 쓰지 마. 남의 장가갔는데 뭐 우리 내신도 아닌데 뭐 이렇게 신경 들써? 부러워가지고 그래. 너무 <laughs> 우리 준혁이 때문에 오늘 빵터지네. 너무 부러워 갖고란다.